많은 분들이 증거를 잡으실 때 실수를 하세요. 모텔 결제 내역, 둘이서 밥 먹은 사진, 뭐 통화 내역, 카톡 내역, 이것만 가지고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빼박 증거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챙겨야 할 거는 바로 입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웬만하면 다 소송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가사법 전문 변호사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배우자가 외도를 하고 있는 거를 명확히 알고 있거나 배우자의 외도가 굉장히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불륜 증거를 잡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 결정적인 증거라는 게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배우자가 철저하게 카톡 내용도 다 지우고 블랙박스 내용도 지우는 경우가 많고요. 뭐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결국 따라다녀야 하는데 내가 직접 하기가 힘드니까 뭐 흥신소, 탐정을 써야 되나 이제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탐정 사무소를 고용하는 경우에 업체마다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뭐 일주일 단위로 한 삼사백만 원 이상은 좋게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돈 한 푼 쓰지 않고 말 한마디로 결정적인 불륜 증거를 잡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불륜 증거라고 갖고 오시는데 객관적인 증거, 결정적인 증거가 아닌 증거들이 너무나 많아요. 첫째, 배우자의 모텔 결제 내역, 그리고 배우자와 상간자의 금전거래 내역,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만약에 남편이 모텔을 결제했다, 남편이 모텔을 갔다라는 증거는 될 수 있는데 상간녀와 같이 모텔에 갔다라는 증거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상간녀가 나는 안 갔다 라고 했을 때 이 증거만 갖고는 확실하게 승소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금전거래 내역도 마찬가지인데 불륜으로 의심할 수는 있지만 금전거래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불륜인가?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한 증거라고 얘기하기는 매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둘째, 배우자와 상간자가 뭐 단둘이 밥 먹은 사진, 뭐 차 마시는 사진, 또는 배우자와 상간자 사이에 뭐 통화 내역, 그리고 카카오톡을 자주 주고받은 내역 같은 거, 이런 것들도 객관적인 불륜 증거는 아닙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동료 사이에서도 단둘이 밥 먹거나 차 마실 수는 충분히 있긴 있는 거거든요. 의심스럽긴 하지만 확실하진 않다. 셋째, 주변 사람들이 불륜을 목격했다라는 진술. 주변 지인들한테 얘네 둘이 불륜했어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진술서를 받아가지고 증거를 내면 이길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런 진술만으로도 불륜이 무조건적으로 인정된다면, 나는 상간녀가 아닌데 어떤 사람이 나를 상간녀를 만들라고 불륜했어요 라고 얘기해서 진술서를 써주면 내가 상간녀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아주 객관적인 증거라고까지는 볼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증거가 객관적인 증거일까요? 우리가 이 실무에서 많이 쓰는 증거들을 보면요, 보통 배우자의 뭐 휴대폰과 관련된 증거들이 많습니다. 배우자의 휴대폰을 봤는데 거기에 배우자와 상간자의 대화의 내용이 사랑한다, 좋아한다, 자기야, 보고 싶다 등등 누가 보더라도 연인 관계로 보이는 내용의 대화가 있다, 또는 성적인 대화가 있다, 라고 하면 이거는 굉장히 확실한 불륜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블랙박스죠. 블랙박스 영상을 봤더니 거기에 뭐 남편과 상간녀가 같이 차를 타고 모텔을 들어가는 장면이 있더라. 아니면 배우자가 차를 타고 가면서 블루투스로 상간자와 통화를 하는데 이 통화의 내용이 되게 부정한 대화이다. 이제 이런 경우도 확실한 빼박 증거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휴대폰과 블랙박스를 확인하는 게 항상 쉬울까요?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불륜 관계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휴대폰에 있는 상간녀와의 모든 카카오톡 대화를 항상 그때그때 삭제를 한다라든지, 블랙박스 같은 경우도 에스디카드를 빼놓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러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결정적인 증거를 잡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증거를 확보를 할까요? 배우자의 휴대폰이나 뭐 차량 블랙박스에 접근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배우자와 상간자가 만나는 그 장면을 촬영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직접 따라다니는 거는 굉장히 어렵고, 그때는 이제 최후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주제인데요. 상간자에게 연락을 해서 불륜을 저질렀다라는 자백을 받는 것입니다. 불륜 자백을 받으려면은 상간자에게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를 통해서 추궁할 수도 있고요. 직접 찾아가거나 전화를 해서 추궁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문자나 카톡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문자나 카톡을 받잖아요. 그럼 상간자는 생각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서로 말을 맞출 시간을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정확한 솔직한 답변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가거나 전화 통화를 통해 자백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상간자에게 자백을 받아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몇 가지 의문점을 얘기를 하세요. 첫 번째, 이 녹음하는 거 불법이 아닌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전혀 불법은 아닙니다. 만약에 남편과 상간녀가 통화하는 거를 내가 몰래 녹음을 했다, 뭐 이러면은 이거는 불법적인 증거 수집이거든요. 근데 내가 상간녀와 대화를 하는 거를 내가 녹음했다, 대화에 참여하고 있는 내가 녹음한 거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소송에서 증거를 쓸 수 있는 자료가 됩니다. 둘째, 자백만 갖고도 승소가 가능한가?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세요. 사실 판단의 측면에서 봤을 때 상간자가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다라면 자기가 불륜을 했다고 말할 리는 없거든요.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상간자가 나 불륜했어요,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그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증거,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 상간자들이 과연 자백을 할까? 이제 이런 말씀도 많이 하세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은 제 경험상 많은 상간녀, 상간남들이 불륜을 저질렀다고 자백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자백을 이끌어내냐라는 거거든요. 자, 상간녀에게 전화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저 김민수 씨 아내인데요. 저 혹시 김민수 씨와 불륜 가졌나요? 이렇게 물어본다 라고 하면 상간녀 입장에서는 아니라고 잡아댈 공산이 큽니다. 왜냐면 지금 전화를 한 아내도 의심은 하고는 있지만 이 불륜 관계인지 명확하게 모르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아닌데요, 오해하셨는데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 이런 식으로 발뺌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김민수 유부남인 거 뻔히 아시잖아요. 어떻게 그런 걸 알면서 모텔을 가고 날마다 카톡으로 사랑한다라고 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저 지금 증거 다 갖고 있어요. 제가 모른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상간녀 입장에서는 아, 아 지금 아내분이 다 알고 계시는구나. 최대한 그래도 인정하고 사과를 해서 아, 여기서 그래도 문제를 조금 덜 만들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자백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예전에 진행했던 사건 하나를 말씀드리면요, 의뢰인인 제 아내분이 어느 날에 남편이 베란다에서 상간녀와 전화통화로 애정 표현을 하고 이런 대화를 하는 거를 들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상간녀의 이름을 남편이 불렀는데 아내분이 알고 있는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불륜 관계라고 확신을 했죠. 이후에 아내는 남편 핸드폰을 봤어요. 그래서 상간녀의 전화번호를 확인을 했죠. 근데 뭐 상간녀와 나눈 뭐 문자나 카톡 같은 경우는 전혀 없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아내분은 저에게 연락 주셨습니다. 불륜이 맞는 거는 백 퍼센트 확인을 했는데 문제는 증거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런 거를 물어보셨죠. 여러 가지 상황상 남편과 상간녀를 뭐 따라다닌다든지 뭐 탐정을 고용한다라든지 이런 거는 현실적으로 기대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래서 저는 이분에게 상간녀에게 전화해서 자백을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내는 제 조언에 따라서 바로 상간녀에게 전화를 했고요. 결국 상간녀로부터 불륜을 저질렀다, 죄송하다라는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저는 이 녹음 파일을 의뢰인인 아내분께 전달을 받았고, 이거를 주요한 증거로 해서 상간녀에게 상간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위자료를 지급받는 승소 판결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또 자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상간녀에게 전화하기가 좀 그런데 뭐 남편에게 불륜 자백을 받는 건 어떨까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남편이 불륜 관계가 맞다라고 얘기한 내용을 뭐 녹음하거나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대화한 거, 이것도 충분한 증거가 되기는 합니다. 다만 우리가 상간소송을 한다고 했을 때 배우자의 자백이 갖는 증거의 가치는 상간자의 자백보다는 조금 낮아요. 정말 극단적인 예를 들면요, 남편과 아내가 짜고 상간녀를 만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가능성도 완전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건을 조금 엄격하게 보는 판사님이라고 하면 단순히 남편의 자백 또는 아내의 자백만 갖고 상간녀, 상간남의 책임을 그대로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간자에게 일단 자백을 먼저 한번 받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에게 자백을 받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자면요, 상간자에게 전화를 해서 다 알고 있다, 증거 다 있다 라는 취지로 얘기를 해서 상간자가 아, 정말 이분이 다 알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이 자백을 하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이게 상간자에게 자백을 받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상간소송을 제기하고 싶지만 증거가 없어서 괴로우셨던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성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